미추홀 소방서가 지난 십 일 미추홀구 학익동의 한 건물에서 낙하 위험이 있는 고드름을 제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건물은 최강 한파로 수도관이 터져 건물 육 층에서 이 층까지 고드름이 생긴 상황으로 구조대원들이 로프를 타고 고드름을 제거했습니다. 소방서는 겨울철 내린 눈과 한파로 인한 고드름 안전사고 발생 우려가 높아짐에 따라 주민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한다고 밝혔습니다. 고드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선 건물 배수 상태와 수도관 계량기 동파 여부를 수시 점검하고 장시간 외출 시에는 수도 계량기와 수도관에 보온 조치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대형 고드름을 직접 제거하려다 더 큰 부상을 입을 수 있다며 즉시 일일구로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미추홀구가 맞춤형 입찰정보 제공 서비스를 통해 전국에 산재돼 있는 발주처 입낙찰 정보를 중소기업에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미추홀구 맞춤형 입찰정보 서비스는 이천십삼 년부터 시행하고 있으며 전국에 있는 입찰 정보를 지역 중소기업들이 한 곳에서 볼 수 있도록 무료로 제공합니다. 서비스에 가입한 기업은 기관별, 업종별, 지역별로 선별된 맞춤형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고 관련 검색어와 맞춤 메일을 설정하면 원하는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미추홀구에서는 현재 이백사십오 개 업체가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며 지난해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전국 발주가 감소한 상황에서도 이백팔십육 건, 천백팔십구억 원의 낙찰 실적을 거뒀습니다. 미추홀구가 올해 인천 지자체 중 교육혁신지구에 가장 많은 예산을 투입하는 등 교육 관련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미추홀구는 올해 교육혁신지구 예산 십억 원 등 지역 유치원을 포함해 여든세 개 학교에 이십사억 원의 교육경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 인천에서 처음 초등 사 학년 학생 전체에게 사회교과서와 연계한 미추홀구의 주요 문화와 역사, 기관 시설을 직접 체험하는 탐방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미추홀구 관계자는 미추홀구는 이천십오 년 인천 첫 교육혁신지구로 지정된 후 공교육혁신도시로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추홀구 학익이동 행정복지센터가 자체 제작한 스티커를 통해 쓰레기 무단투기 방지에 나섰습니다. 학익이동 관계자는 동에서 만든 스티커가 눈에 잘 띄고 위반사항이 간단 명료하게 적혀 있어 무단투기 방지 효과가 크고 주민 호응도 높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사용되고 있는 이 스티커는 노란색 바탕에 위반사항과 신고 포상제도 등을 표시해 누구나 쉽게 알아보도록 했습니다. 학익이동은 한 달간 육십 회 스티커를 부착하는 순찰에 나서 무단투기 과태료 십일 회 백여만 원을 부과하기도 했습니다.
인천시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지난해 추석 전국 최초로 온라인 성묘 서비스를 시행했는데요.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인천시가 다가오는 설 연휴 기간에도 인천 가족공원을 폐쇄하고 온라인 성묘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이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십오만 명의 고인이 안치된 인천 가족공원은 명절 연휴 약 삼십오만여 명의 성묘객이 찾는 곳입니다. 특히 명절이면 전국 각지에서 가족 단위 성묘객이 집중 방문하기 때문에 고강도 코로나십구 방역이 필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지난해 추석 인천에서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전국 최초로 온라인 성묘와 차례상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모두 오천육십팔 건이 신청돼 약 사만 명 이상의 이동 자제 효과를 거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인천시가 온라인 성묘를 올 설 연휴에도 이어갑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에 인천 가족공원은 임시 폐쇄됩니다.
이 설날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또 한 번의 우리 방역에 있어서는 중대한 고비를 맞게 되는 그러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가족공원에 온라인 그 성, 사전 성묘라든지 또는 그 명절 그 연휴 기간 동안엔 가족공원을 전적으로 폐쇄하고 사전에 성묘를 유도했던 이런 사례.
온라인 성묘 서비스는 다음 달 팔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진행됩니다. 오는 십팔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인천 가족공원 온라인 성묘 홈페이지에서 사전 접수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유가족들이 신청하면 봉안함 사진도 찍어 신청인에게 제공됩니다. 이번 설 온라인 성묘 서비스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왕래가 어려운 가족 친지끼리 안부를 물을 수 있는 유가족 덕담 콘텐츠와 포토 갤러리 기능도 확대 운영합니다. 인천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특단의 대응 조치로 시민들의 이해를 바란다며 온라인 성묘 서비스를 적극 활용해 주실 것을 당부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김정식 미추홀구청장과 이한호 구의회 의장이 자치분권 기대의 챌린지에 동참했습니다. 이 챌린지는 지난해 십이월 지방자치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십이월 십육일부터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가 시작했으며 자치분권 실현을 위한 지방정부의 의지를 표명하고 각계각층의 각오를 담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캠페인입니다. 김 구청장은 이강호 남동구청장과 안승남 구리시장의 지목을 받았으며 홍인성 중구청장과 이한호 미추홀구의회 의장을 지명했습니다. 미추홀구와 구의회 관계자는 자치분권은 시대적 소명이고 민주사회의 필수 지향점이라며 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를 맞아 주민들과 더욱 긴밀히 소통하고 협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추홀 소방서가 지난 십삼 일 미추홀구 신기시장을 방문해 화재 안전에 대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다고 밝혔습니다. 미추홀 소방서는 시장에 대한 화재 예방 지도와 함께 전통시장 내 소화기와 소화전, 연결 송수관 등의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또 소방활동의 장애 요소를 파악하고 소방시설의 정상작동 여부 등을 확인했습니다. 박성석 미추홀 소방서장은 전통시장은 화재가 발생하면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취약지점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새해를 맞아 엔아이비 남인천 방송이 김정식 미추홀구청장과 신년대담을 진행했습니다. 민선 칠 기 김정식 청장의 대표 공약은 골목골목마다 행복한 미추홀구인데요. 미추홀구 골목골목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정식 미추홀구청장 신년대담의 첫 번째 화두는 코로나십구 방역이었습니다.
어, 구청장으로 당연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정식 총장은 코로나십구로 모든 주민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저희 미추홀구 같은 경우는 전체 대안이 있는 세금 문제와 주차 문제인데, 우리 미추홀구가
또 지자체가 제 역할을 다해 코로나십구로부터 주민들을 지켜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 관련돼서는 좀 적극 대응들, 선제 대응들, 어, 강력 대응, 적극 대응을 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민선 칠 기 미추홀구의 대표 공약은 행복한 골목 만들기입니다. 골목 골목마다 따뜻한 복지와 희망찬 경제를 느낄 수 있는 마을을 만들겠다는 목표입니다. 신년대담에선 미추홀구의 골목들이 어떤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저만 만나면 골목골목 우리 미추홀구청장들 이렇게 하고, 어, 지방자치단체장들도 이렇게 만나면, 어, 제가 할 때마다 항상 골목골목이 붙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이번 신년대담에선 김정식 구청장의 공약 이행사항을 점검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그중에 지금 한 칠십사 점 칠 퍼센트 정도, 어, 공약을 이행했고요. 어, 올해까지 최대한 노력을 해가지고 백 퍼센트 이행하도록, 어, 준비를 하겠습니다.
김 청장은 미추홀구의 고질적인 문제인 주차 문제에 대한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또 노인 일자리와 관련한 지자체의 노력과 앞으로의 전략도 밝혔습니다. 김정식 미추홀구청장의 신년대담은 오는 이월 중 남인천 방송 지역 채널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원태규입니다.